오늘은 클린스만이 감독이 아닌 선수로 한국에 왔다면 아시안컵 역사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클린스만은 감독으로는 동네 에프엠 유저만도 못한 기량을 보여줬지만 현역 시절엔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월클 스트라이커 중 하나였고 월드컵과 유로 우승의 핵심 멤버였으며 발롱도르도 이 위까지 올랐던 선수다. 그랬던 클린스만을 게임으로 부활시켜서 한국 선수로 투입해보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먼저 전성기 시절 능력치로 부활한 한국인 클린스만. 능력치는 개조판 씨엠 구구육의 능력치를 참고했으며 뻥튀기가 심한 과거작이기 때문에 어빌 백칠십팔에 맞춰 능력치를 보정했다. 한국의 일 순위 선수로 등극한 클린스만. 감독은 누구여도 딱히 상관은 없어서 공석으로 시작했는데 게임상에선 거의 일 순위로 선임되는 장외룡 감독님이 오셨다. 그리고 이미 다수의 경기에 출전해 대표팀 적응을 마친 클린스만. 고국인 미국과 독일을 상대로도 한 골씩 넣기도 하셨다. 이제 능력치만 봐도 웅장해지는 손기미클과 함께 아시안컵을 진행해보자. 먼저 대한민국의 첫 번째 상대 요르단, 그리고 한국의 원톱으로 출전하는 클린스만. 머리털도 회춘하신 클린스만의 킥오프. 황치영 감독답게 우선 느긋하게 지켜보는 클선생. 이때 나온 이명재의 측면 돌파. 손흥민 어시 이재성의 골로 선제골 가져가는 대한민국. 이재성이 넣으라고 슬쩍 비켜주는 클 선생의 센스. 기세를 몰아 계속 공격하는 한국. 그리고 이강인의 패스를 첫 골로 연결하는 클린스만. 감독으론 개같이 조져먹었지만 선수로는 다르다. 이골로 전반 십일 분 만에 이 대 영을 만드는 대한민국. 당시 경기력 생각하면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이다. 이번엔 아쉽게 일 대 일 찬스 놓치는 클린스만. 아예 반코트 게임 만들고 있는 대한민국. 이번엔 이강인이 만들어주고 황인범의 마무리. 전반 십구 분도 안 돼서 터져버린 게임. 쐐기를 박아버리는 손흥민의 추가골로 사 대 영. 요르단에게 탈락했던 클린스만은 심정이 복잡하다. 위협적인 토트넘 선후배의 콤비 플레이. 이후로도 손흥민의 어시와 이강인의 추가골이 터졌고 클린스만이 팔십팔 분 마지막 골까지 박으면서 육 대 영 대승을 거뒀다. 솔직히 아직까진 선수로도 버스 타는 느낌이긴 하다. 그래도 멀티골로 기분 좋은 출발하는 클린스만. 이 라운드 바레인전에선 한국이 흰 유니폼을 입었다. 그리고 시작 칠 분 만에 선제골 내주는 한국. 하지만 전반 이십육 분 동점골 만드는 손클콘. 그리고 삼 분 만에 역전골 만드는 황인범과 후반전 육십오 분 쐐기골을 넣어주시는 클린스만. 이후 추격골을 허용하지만 그대로 종료되면서 클 선생님의 결승골로 십육 강을 확정짓는 대한민국. 득점왕 경쟁에도 가담하시면서 슬슬 이름값을 해주고 있다. 십육 강 진출이 확정된 상황에서 삼 차전 말레이시아. 게임에서도 역시 팀강인의 움직임은 다르다.
우주의 기운이 따라주는 듯한 클린스만 멀티골, 피케이로 해트트릭까지 성공하면서 대승으로 조별예선 마무리하는 대한민국. 십육 강 상대는 신태용 감독님의 인도네시아. 오늘도 공격 전개 주도하는 대강인. 회춘으로 완전히 자유분방해진 클린스만의 대간치골. 스페셜 영상을 보니 이 양반 점프력도 상당했었다. 강력한 무기였다는 빠른 침투와 골 결정력. 두 경기 연속 해트트릭으로 한국을 팔 강에 보내는 클린스만. 팔 강에서는 클린스만의 현역 빙의한 골이 터졌는데 영상에서나 보던 아크로바틱한 골이 나왔다. 되살아난 연골을 마음껏 활용하는 클 선생님. 팔 강에서도 클린스만의 멀티골로 무난히 사 강에 진출하는 한국. 하지만 현실에서도 탈락했던 마의 사 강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사 강 상대는 벤투 감독님이 이끄는 아랍에미리트. 시작부터 강하게 치고 들어오는 벤투 축구. 슛이 약했지만 확실히 지금까지 상대하고는 다른 모습. 한국 상대로도 주눅들지 않고 자기 축구하는 벤투. 이때 클리어링 미스가 나오면서 위기 맞이하는 한국. 결국 시작 삼 분 만에 선제골을 내주고 말았다. 멀리서 벤투 축구 보고 병 느낀 클린스만. 일단 숨고르기 들어가는 대한민국. 하지만 생각 이상으로 탄탄한 벤투의 아랍에미리트. 한국의 공격 루트를 모조리 봉쇄해버리는 벤투 형님. 믿었던 손흥민의 움직임까지 간파당하고 말았다. 또 다른 노림수였던 이강인, 김민재 세트플레이도 막히는 한국. 답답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경기. 결국 아무런 활로를 찾지 못하고 전반이 종료되고 말았다. 경기 내용도 도저히 만족할 수 없는 수준. 일본은 이란을 격파하고 결승을 예약해둔 상황이라 더욱 쫄린다. 후반전도 타이트한 압박으로 한국을 몰아세우는 벤투. 사 강에 무슨 마가 낀 건지 답답해 미칠 노릇이다. 하지만 이때 혜성같이 등장하는 클 선생님. 득점 연결에는 실패했지만 벤버지의 데이터에 넘는 클버러지의 존재. 결국 오십삼 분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클린스만. 사 강까지도 이어지는 전경기 득점 행진. 이골로 다시 분위기 타는 대한민국. 이번엔 오른쪽에서 황문기의 낮은 크로스. 그대로 역전골에 성공하는 클린스만. 현실에선 조져먹고 게임으로 보답하는 클까치. 이 대 일 상황 다시 공격 시작하는 아랍에미리트. 이때 실수가 나오면서 결국 원점이 되는 경기. 분위기상 연장전도 계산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다. 후반 팔십 분 계속해서 공격 이어가는 대한민국. 연장 가서 체력 갈리면 일본만 좋아지는 상황. 이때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 골 추가하는 클린스만. 경기시간 팔십일 분 리드를 잡아내는 대한민국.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는 이른 아랍에미리트의 공세.
이때 중요한 위치에서 나온 김지수의 커트. 그대로 포트트릭을 작렬시키는 클 선생님. 정규시간 오 분을 남기고 드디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경기. 그대로 종료되면서 펜투를 넘어 결승에 진출하는 대한민국. 그리고 성사된 대망의 한일전 결승. 결승을 앞두고 전경기 득점으로 대회 열여섯 골을 기록 중인 클린스만. 또한 일본 역시 전승으로 결승에 올라왔으며 득점 이 위를 기록 중인 마에다와 게임에서 개사기인 마에카와 골키퍼 이외에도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이 절로 드는 사기 선수들이 뭉쳐있는 세가 게임 에프엠의 일본. 떨리는 마음으로 진행해보는 대망의 결승전. 전승으로 사기가 하늘을 찌르는 양팀의 개삭방 매치. 경기 시작 일 분 만에 나온 프리킥. 아, 너무 아쉽게 허용해버린 선제골. 이번에도 영 느낌이 좋지 않은 시작이다. 전반 사 분 구석까지 두 명 끌어들이고 공 내주는 손흥민. 덕분에 공간이 나온 설영우의 기가 막힌 동점골. 역시 한일전 결승다운 초반 페이스. 그러나 더더욱 거세지는 일본의 공격. 에프엠에서 유난히 무서운 빠른 쓰레기 마에다. 전반 종료 직전까지 가둬놓고 좁히는 일본. 결국 계속해서 골문을 타격하던 마에다에게 추가 실점을 내줬다. 이 대 일로 리드당하며 마치는 전반전. 후반전도 시작하자마자 치고 들어오는 일본. 오늘따라 유난히 더 무력해 보이는 대한민국. 클린스만도 오늘은 그냥 엎쳐보라 보고 있다. 이때 또 순식간에 공격 들어오는 일본. 결국 크로아시아에게도 골을 허용하면서 삼 대 일. 하필 김민재를 맞고 굴절되는 불운한 실점. 이후로도 일본의 공세는 계속 이어졌고 추가 실점만 안 당해도 다행인 대참사각이 나왔다. 하지만 결국 발생하고만 최악의 상황. 설상가상 이번엔 김지수의 자책골이 터졌고 결국 사 대 일까지 벌어지면서 참사가 일어나고 말았다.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태극전사들. 일단 오십팔 분 귀중한 추격골에 성공하는 이재성. 아직 남은 시간은 삼십 분. 계속해서 공격에 나서는 대한민국. 이번엔 이강인 어시를 받아 한 골 더 넣어주는 이재성. 앞에서 얼쩡거리다가 골 날릴 뻔한 클린스만. 하지만 일본도 이대로 가만히 있지만은 않았고 빨리 동점이라도 만들어야 하는 한국. 이때 클선생의 패스를 받아 들어가는 시찬이 형의 동점골. 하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됐다. 돌려보니 너무 명확해서 할 말은 없는 상황.
그리고 칠십육 분 이번엔 설영우의 동점골이 터졌지만 또 오프사이드가 선언되고 말았다. 한 골이 절실히 필요한 후반 팔십 분. 종일 잠수 타다가 마침내 한 골 해주는 클린스만. 사 대 일 상황에서 기적같이 사 대 사로 따라붙는 대한민국. 그리고 종료 직전 아찔한 위기까지 넘기면서 사 대 사 대혈투 끝에 승부는 연장으로 넘어갔다. 아무리 게임이라도 절대 지고 싶지 않은 한일전 결승. 이때 황희찬에게 찔러주는 손흥민, 그대로 역전골에 성공하는 대시찬. 연장전 백이 분에 터진 기적 같은 역전골. 경기 시작 이후 처음으로 시간이 한국의 편이 됐다. 덕분에 여유를 찾은 대한민국의 공격. 하지만 종료 육 분을 남기고 끝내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오 대 오 스코어로 승부차기에 돌입하는 역대급 결승전. 다행히 일 번 키커로 나서서 성공하는 클린스만. 일본의 일 번 키커 우에다도 가볍게 성공. 그리고 방향은 읽혔지만 성공시킨 시천이 형. 이후로도 실패 없이 계속 이어지는 승부차기. 결국 사 번 키커까지 모두 성공하는 양팀. 미친 듯한 긴장감 속에서 한국의 오 번 김민태. 다행히 시원하게 성공. 제발 호아킨 하기를 바라면서 맞이하는 일본의 오 번 키커. 하지만 성공시키면서 서든데스가 시작됐다. 이번에도 방향은 읽혔지만 성공시킨 김진수. 다시 한번 맞기만 해도 우승하는 상황. 피가 아주 바짝바짝 마르는 역대급 결승. 칠 번 키커로 나서는 이명재. 뭔가 실축할 것만 같은 불길한 스텝. 다행히 자자하지 않고 성공시킨 이명재. 결국 다시 턴이 넘어간 러시아 룰렛. 그리고 이걸 가승규가 막아내면서 경기 종료. 대한민국 아시안컵 우승. 실축에서 이랬으면 수명이 단축됐을 것만 같다. 포기하지 않고 극적인 우승을 만들어낸 대한민국. 그야말로 역대급 혈투가 펼쳐졌던 결승전이었다. 그리고 전경기 득점으로 열일곱 골 득점왕을 차지한 클린스만, 대회 엠브이피까지 차지하면서 현실에서 조진 대한민국을 캐리했다. 이렇게 클린스만의 아시안컵 도전기를 살펴봤는데 솔직히 그렇다고 앙금이 사라지진 않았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다시 아시안컵 정상을 차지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이제 다시 현실로 돌아가도록 하자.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형님들.